이사했는데 안 되는 거야. 뭐가? 로봇 청소기 있지. 원래 집에선 잘 쓰다가 휴대폰이랑 연결이 안 돼. 그 회사 고객센터에다가 내가 전화를 했어. 기사님을 바꿔줘. 안 된다 그러니까.
아, 그럼 우리는 문제 없으니까요.
그러더니 그래서 우리 집 공유기는 안 쓰거든.
집에 공유기 뭐 쓰세요?
흔히 얘기하는 컴퓨터 뒤에 이게 안테나 이렇게 돼 있는 공유기 있잖아요. 에이피타임 이런 이런 거 안 쓰거든. 여기랑 비슷한 방식으로 쓰거든. 공유기 안 쓰는데요. 이러더니
공유기를 안 쓰면 인터넷을 못 쓰시는 거예요.
그래. 그래서 아니 공유기 말고 딴 방식으로 하는데 왜 그러세요? 그랬더니 그러는 거야.
공유기를 한번 바꿔보세요.
그거 바꾸면 대공사거든. 내가 뭐라 그랬냐면 원래 집에서 썼던 건데 옮기니까 안 된다
그러니까 공유기를 바꿔보세요.
그러는 거야. 고객센터에서는 끝까지 공유기 바꾸라 그러고 막 그랬거든. 나를 black consumer라 그러나? 그런 취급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알아냈어요. 내가. 고객센터에서 해결 못한 거. 이유가 뭐였게? 맨 뒤에 사용설명서에 요만한 글씨로 본 제품은 이 점 오 기가에서만 작동합니다 라고 써있어. 근데 그거를 아무도 몰랐던 거지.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내가 유튜브에도 올려져 있는 말 중에 하나인데, 프로의식이 없는 사람은 내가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. 지구상에 있는 구십팔 퍼센트는 안 된다 그래요. 왜? 된다 그러면 자기가 할 일이 많아져요.
원래 그러는데.
그래요. 구십 퍼센트가 그런다니까. 내가 그래서 요런 영상 하나 있을 거야, 유튜브에. 이 세상은 경쟁사회가 아니다. 그 나머지 십 퍼센트끼리 경쟁하는 거야. 대부분은 안 해요. 진짜야. 그걸 언젠가 느낄 거야. 그게 그런데 모든 동물들이 다 그렇다며. 개미도 그렇다며. 일을 시켜보면 구십 퍼센트는 놀고 십 퍼센트가 한다며. 그래서 야, 이 십 퍼센트는 대단하다 해서 잘 들어봐. 이 십 퍼센트만 놓고 풀었더니 또 십 퍼센트 중에 구십 퍼센트 또 놀더라는 거야. 원래 그런가 봐. 개미던 사람이건 귀찮아한다라는 거예요. 진짜로. 그렇다니까? 기가 막힌다고.